아, 정야제 쫄보라 튀었는데 이거 만날 수 있을까? 팩트는 상향 받은 적은 없음. 하향을 안 받은 거지. 씨발 내 방 와가지고 킹 저 뭐? 이번에 뭐 데빌진이랑 뭐 리디아, 줄리아 막 이런 애들 약팔이로 존나 울어제끼니까 초상집 분위기 만들어 놓으니까 나한테 와가지고 킹 하향 받은 거 없는데 상대적 상향 아닌가요? 이지랄하던 새끼들 개 많던데 나와봐. 야 새끼들아 나와봐. 로우가 씨발 하향 받은 게 없대요. 어? 상향 받은 것도 없고 하향 받은 것도 없는데 그러면 이때까지 상대적 상향을 받아온 로우는 씨발 왜 약해냐고. 어? 나와봐 이 새끼들아! 이럴 땐 또 안 나오지. 어? 로우도 이때까지 몇 번의 상대적 상향을 받은 거 아닙니까? 왜 빡쳐있냐고요? 아니요, 전혀 빡쳐있지 않아요. 저는 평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전혀 화나지 않았어요. 그냥 토론을 해보자는 거지. 토론을 해보자는 거지. 야, 킹은 이딴 거 받았다고. 이거 씨발 이거 내가 이거 초등학생 때 문방구 앞에서 쓰던 기술 이걸 받았다고. 이걸 쓰라고 씨발. 어? 20년 만에 이걸 부활시켜줬는데 쓸데가 없다고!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벽에서 가끔씩 가드 시키려고 쓰잖아? 사람들이 맞더라.
왜 이러는 거지?
이걸 맞고 있더라. 이거 왜 맞지? 맞는 것도 웃기더라.
음.
동권이랑 비슷해. 뭐가 비슷해? 발동 프레임 2배의 상단인데 뭐가 비슷해? 뭐가? 어딜 봐서? 아, 어디 갔어 정야제? 내 돈주머니 어디가? 야, 너 지금 나한테 카즈야로 깝치는 거니? 응? 이 정통파 풍신류 폴탄한테 지금 어? 망자를 4대4까지 몰고 간 나한테 니 뭐 앉아 초풍 할 줄 아나? 응? 어? 앉아 초풍 할 줄 아나? 그런 거 뭐하면 닌 또래야 임마. 어?
음.
어?
쏘지 마세요.
으! 으! 아! 아니 씨발 이게 왜 나와? 개어이 없네? 좋아요. 뻔한 타이밍이었죠? 뻔한 안기였죠? 오씨 깜짝이야.
뻔한 암기였죠?
어! 아 진짜 왜 이래 오늘.
뻔한 타이밍이었죠?
아, 요즘 왜 철권 이기질 못하겠지? 나랑 뻔하죠 너무. 이런 거 맞으면 안 되죠.
어? 아니 왜 계속 잘 이기다가 좌정 맞고 씨발 게임이 이상해져?
뻔한 암기였죠?
어! 잠깐만! 야, 잠깐만, 잠깐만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. 죽어주면 안 돼? 그래, 그래. 어. 아, 또 레알 눌렀어, 이 미친놈. 뭐, 나 또 레하네, 이거.
뻔한 암기였죠?
어? 나이스! 어딜 자식이 말이야! 어딜, 어딜! 어이? 형을 이기려 들어. 건방진 녀석. 너 미션만 없었어도 넌 죽었다, 이 자식아. 야, 정의하지 만나기 미션만 없었어도 넌 죽었어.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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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. 폴탄! 아야, 아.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별로 안 아프죠, 이거? 아, 괜찮아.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이기지?